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혼자 뭘 해볼 거냐? 또 혼자야? 또라니요. <laughs> 맨날 친구 덴즈랑 찍었는데 오늘은 덴즈가 4시 반에 된다고 해서, 예, 제가 방금 찍었던 거 금요일날 제가 못 찍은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목요일날 대신 찍고 있고요. 예, 금요일날 못 찍고 한 월요일날 제가 한 5시쯤에 올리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월요일날에는 조금 거의 놀러 갔다 오니까 이제 한 7시 촬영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자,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뭐냐? 바로 요 제가 차고 있는 겉날개를 활용해서 낙댐을 안 받고 최대한 멀리까지 가기 도전입니다. 제가 겉날개를 활용한 거는 제가 좀 잘 못하고요. 잘할 수 있을까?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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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만, 이제 한 6개 정도만 더 찍으면은 이제 제가 영상이 무려 100개나 이제 되는데, 제가 한 1주년이 이제 좀 지났죠? 1주년, 이제 전드티비를 시작한 지 1주년이 지나지 않았는데, 퐁티비부터 시작해서 이제, 퐁티비도 저잖아요. 똑같은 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까지 합쳐져가지고 1주년이 됐는데, 자, 이거 잊지 마세요. 월수금 5시 전드티비 촬영. 자, 그래가지고 물 있는 데에서 하면 안 되겠죠? 그럼 낙댐을 당연히 안 받겠죠, 여러분. <laughs> 당연히 안 받겠지. 물에서 하면 안 돼. 땅바닥에서 해서 최대한 멀리까지 날아가서 낙댐을 받지 않고, 만약에 낙댐을 받아서 죽었다. 그럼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 되는, 아, 귀찮은데? <laughs> 어쩔 수 없이. 자, 가자. 거기 있는 데가 어디 있지? 아, 저기인가? 저기 꽤 높죠? 저기 눈지형. 가자. 어우, 오래 걸려. 가면서 무슨 얘기를 할까? 제가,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서 <laughs> 이제, 어우, 뭐야. 아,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제가 이거, 겉날개 버그라고 아시나요? 이게 한 칸이라고 해서, 이렇게 계속 도전을 해봤는데, 안 됩니다, 여러분. 계속 도전을 이제 한 칸을 가려고 하는데 계속 안 돼요, 여러분. <laughs> 버전이 달라서 그런가? 잠깐만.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제가 고맙다고 도 해드리고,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 오, 잠깐만. 된 것 같은데 방금? 방금 꼈었죠 방금. 아, 갑자기 이걸 하면 어떻게 돼 컨텐츠가. 자, 그래가지고 낙댐을 안 받고선 저기 나무가 아니라 저 땅바닥까지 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3, 2, 1. 오! 낙댐 안 받았어. 낙댐 안 받았어요 여러분. 낙댐 안 받았어. 자, 올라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laughs> 좀 타임머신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시 정지했다가 다시 돌아온 전드. 자, 지금은 이제 이번에는 낙댐을 안 받고가 아니라 저 나무를 이제 통과해서 저 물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 아, 저게 될까? 좀 멀리 뛰면 될 것 같은데 되겠죠? 예, 이 정도 거리면은 겉날개로는 됩니다 여러분. 자, 가도록 할게요. 잠깐, 안 되는데. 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어디까지 날아가? 오, 여기까지 날아갔어. 낙댐 받을 뻔했어요 여러분. 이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가면 낙댐을 받거든요? 아닌가? <laughs> 아, 올라가는데 너무 진짜, 아, 너무 귀찮은데? 아, 명령으로 바꾸기 너무 힘드니까, 아, 뭐야. <laughs> 아, 겉날개로 하는 게 근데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다. 이번엔 또 무슨 미션 할까요? 아, 이번엔 슬라임 블럭 떨어지기. 슬라임 블록에 달랑 4칸으로 해서 <laughs> 될까? <laughs> 달랑 4칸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 슬라임 블록을 활용해서 <laughs> 될까? 어우, 렉 걸려. 여기에서, 아니다. 여기, 아, 잠깐만, 너무 많이 내렸어. <laughs> 여길 왜 내려가니? 잠깐만, 저기 박쥐가 나와 있는데 기분 탓인가? 저 박쥐가 밖에 나와 있거든요. 일단 슬라임 블록을 설치할 때가, 여기는 너무 가까우니까 여기 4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될까? 4칸은 너무 심하니까 6칸, 6칸. 4칸은 한 100년 망년 걸릴 것 같으니까. <laughs> 아, 나 이게 될까 모르겠네. 잠깐만, 슬라임, 아, 저기 있구나. 조금 블럭 좀 쌓아서 할게요. 아, 근데 나 죽으면 이거 아이템이 이거 엄청 많이 사라지는데. 아, 이게 될까? <laughs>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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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야 돼요. 그냥 명령을 바꿔. 아, 1을 하면 안 되지. 1이 돼 있는. 저는 맨날 서바이벌로 돼 있으면 0으로 하고 게임 모드 1로 돼 있으면 게임 모드 1로 하더라고요. 저 맨날. 아, 이상하네. 잠깐만요. 자, 뭐 좀 하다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저희 슬라임 블록 6칸이 되면은 <laughs> 자, 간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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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멀리 날아갔어, 이거. 근데 여러분 이거 봤어요? 저 지금 사는 거 반칸 남고? 아, 슬로우 모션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방금 저가 여기서 떨어져서 여기 한 요 정도로 떨어졌거든요? 버그였나? 방금 저 분명히 물에 떨어졌거든요? 아, 영상 봐야겠다, 이거. 리플레이. 아, 나 진짜. 모래에 스치고 이렇게 됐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신기하다, 반칸. <laughs> 와, 진짜 대박이었다. 아, 반칸 남았어요, 여러분. 와. 무슨 슬라임 블록 이거 6칸 안 되겠다. 조금 더 멀리 할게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뭐야. 리플레이 다시 봐야겠어. 다시 봐야겠어. 와, 이건 진짜 이거 버그인가? 분명히 안 부닥친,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겉날개로 와서, 이렇게. 모르겠어요. 리플레이 보죠. 예, 버그인가? 뭔가. 아, 잠깐만.
시간이 벌써. 자, 여러분 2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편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2편에는 제가 뭘 해놓을지 <laughs> 좀 어려운 단계 할 겁니다. 여러분 2편에는. 자, 2편도 예, 많이 많이 눌러오세요. 내일은 찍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지가 몰라요. 못 찍으면은 못 찍는 거죠. <laughs> 자, 2편에서 어쨌든 만나요. 뿅.